지난 십칠 일 세종문화회관에서 런던장애인올림픽 출전 선수단의 결단식이 열렸습니다. 양궁, 수영, 육상, 휠체어 펜싱 등 총 열세 개 종목에 출전하는 선수와 임원 백사십구 명은 이날 승리의 결의를 다졌습니다. 이십구 일 시작되는 런던 장애인 올림픽은 백오십 개국 칠천여 명의 선수단이 스물한 개 종목에 출전해 지난 베이징 장애인 올림픽의 규모를 뛰어넘는 역대 최대 규모의 축제가 될 전망입니다. 특히 이천 년 호주에서 열린 시드니 장애인 올림픽 이후 출전할 수 없었던 지적장애인 선수들의 모습을 볼 수 있어 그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지적장애인 가운데 탁구 손병준을 비롯해 수영의 조원상, 이인국, 정양목 선수가 출전합니다.
처음 출전하는 지역 선수들인데요. 기록 경기다 보니까 또 외국에서 선수들이 또 변수가 또 있어서 거기에 대비해서 지금 훈련을 하고는 있는데 음, 지금 컨디션으로는 굉장히 좋습니다.
지난 이천팔 년 베이징 장애인 올림픽에서 우리 선수들은 금메달 열 개, 은메달 여덟 개, 동메달 열세 개로 종합 십삼 위의 성적을 거뒀습니다. 이번에도 종합 십삼 위 내의 성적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선수들이 사 년 동안 이게 저 많은 땀과 많은 고통을 참고 인내적으로 훈련했기 때문에 아마도 성적을 내기 위해 최선을 다하면 좋은 결과가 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올림픽 효자 종목인 양궁과 사격은 장애인 선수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대회에선 양궁과 사격에서 금메달 여섯 개를 포함해 총 열두 개의 메달을 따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도 열한 개의 메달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면 뭐 저희들이 목표한 거에 좀 다다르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우리나라 보치아는 세계 최정상급 수준입니다. 뇌성마비 중증장애인과 운동성 장애인만이 참가할 수 있는 경기로 표적구에 공을 던져 표적구로부터 가까운 공의 점수를 합하여 승패가 결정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서울 장애인 올림픽 이후 칠 회 연속 금메달을 노리고 있습니다.
선수들의 생각하는 목표가 굉장히 뚜렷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가 좀 뭔가 이렇게 개척하고자 하는 그런 목표에 의해서 우리 보치아가 그동안에 세계적으로 강한 것 같습니다.
새롭게 개척하는 종목도 있습니다. 여자 휠체어 펜싱의 김선미가 우리나라 선수로는 최초로 올림픽에 출전합니다. 열일곱 살 때 오토바이 교통사고로 한쪽 다리를 잃어 지체장애 이 급이 되었지만 피나는 노력 끝에 이천십 년 광저우 장애인 아시안게임에서 은메달을 따기도 했습니다.
런던 올림픽의 뜨거운 감동이 장애인 올림픽에서도 이어지길 기대합니다. 서울신문 박홍규입니다.